혹시 당신도 그런 적 있나요? 착한 남자가 되는 게 마치 벌처럼 느껴졌던 순간. 세상에서 가장 이상한 미스터리죠. 내 모든 걸 다 바쳐 잘해주면 잘해줄수록 상대방은 오히려 빛의 속도로 멀어지는 이 아이러니 말입니다. 처음엔 저도 정말 몰랐습니다. 왜 내 진심이 번번이 폐기 처분되는지, 왜 내 헌신이 결국 나를 혼자로 만드는지 말이죠. 어느 순간부터 혼자 방구석에 앉아 이런 생각만 하게 되더군요. 나 뭐 잘못한 거 있나? 근데 아무리 복귀해봐도 잘못한 건 없었습니다. 오히려 연애의 정석대로 교과서에 나오는 모든 모범 답안을 제출했다고 생각했거든요. 연락 거의 하루 종일 붙들고 있었죠. 보고 싶다는 말 숨 쉬듯이 내뱉었습니다. 그녀가 힘들 땐 누구보다 먼저 달려가 옆을 지켰고 밤새도록 이어지는 하소연도 다 들어주며 이해하고 배려했습니다. 정말이지 제 영혼의 마지막 한 방울까지 탈탈 털어 쏟아부었는데 결과는 항상 똑같았습니다. 그녀는 그냥 사라지더군요. 아무런 설명도 하다못해 변명조차 없이 말입니다. 처음엔 당연히 화가 머리끝까지 치밀어 올랐습니다. 대체 내가 뭘 더 어떻게 했어야 만족시킬 수 있었던 걸까? 하지만 그 분노의 끝은 결국 항상 저 자신을 향했죠. 그러다 시간이 한참 흐르고 나서야 아주 고통스러운 진실 하나를 깨닫게 됐습니다. 감정의 파도 위에서 허우적거리며 모든 것을 움직였던 건 그녀가 아니라 바로 나였다는 사실을요. 나 혼자 너무 진지했고, 나 혼자 이 관계의 무게를 전부 짊어지려 했고, 나 혼자 사랑이라는 이름의 폭주기관차를 몰고 있었던 겁니다. 진심을 다하는 게 나쁘다는 건 절대 아닙니다. 하지만 진짜 비극은 그 모든 걸 바치는 과정에서 제가 제 자신을 완전히 잃어버렸다는 겁니다. 그게 문제의 핵심이었어요. 어느새 그녀의 세상이 제 우주의 전부가 되어버렸고 정작 제 세상은 먼지처럼 희미해져 버렸죠. 그리고 여자는 본능적으로 합니다. 자기만의 우주가 없는 남자는 결국 기댈 곳 없는 남자라는 걸요. 그러던 어느 날 허름한 포장마차에서 친구놈이랑 소주잔을 기울이다가 문득 그 녀석이 툭 던지듯 말하더군요. 형은 진짜 좋은 사람인데 딱 하나가 문제야. 너무 반응을 잘해줘. 저는 무슨 소리냐며 되물었죠. 그러자 친구가 김치찌개를 한 숟갈 뜨더니 말을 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형의 모든 감정 버튼이 그녀 손에 달려있는 것 같다고. 그녀가 누르기만 하면 형은 바로바로 반응하잖아. 그게 상대방에겐 아, 이 남자는 내가 조종할 수 있구나 하는 확신을 주게 되는 거야. 그 말이 비수처럼 날아와 제 정수리에 박히는 것 같았습니다. 망치로 한 대 세게 맞은 듯한 충격. 너무나 맞는 말이어서 반박조차 할 수 없었죠.
돌이켜보면 정말 그랬습니다. 그녀의 기분이 저기압이면 제 하루도 폭풍우가 쳤고 그녀가 삐지면 저는 죄인처럼 미안하다는 말을 달고 살았죠. 연락이 조금이라도 뜸해지면 온갖 부정적인 시나리오를 쓰다가 결국 먼저 전화를 거는 건 항상 저였습니다. 그 모든 행동이 사랑이라고 굳게 믿었는데 그게 아니었던 겁니다. 그건 사랑이 아니라 그녀를 잃을지도 모른다는 지독한 불안이었습니다. 제 행동의 동력은 사랑이 아니라 공포였던 거죠. 저는 제 감정의 주인이 아니라 그녀의 손에 들린 감정 리모컨에 따라 움직이는 존재였던 겁니다. 그때부터였습니다. 제 삶의 모든 것을 조금씩 아주 근본적으로 바꾸기 시작한 것 말이죠. 그 뼈아픈 깨달음 이후 제 삶의 최우선 과제는 단 하나였습니다. 그녀의 손에 쥐어준 내 감정의 리모컨을 다시 뺏어오는 것. 아니, 더 정확히 말하면 그 리모컨의 존재 자체를 무의미하게 만들어버리는 것이었죠. 그래서 다짐했습니다. 반응하는 걸 멈추자. 대신 내 삶의 중심을 단단히 세우자. 이건 단순히 그녀를 무시하거나 이기적으로 굴겠다는 뜻이 아니었습니다. 내 행복과 안정의 근원에 그녀의 변덕스러운 감정이 아닌 내 안에서 찾겠다는 선언이었죠. 예전 같았으면 그녀의 말투가 조금만 차가워져도 카톡 답장이 일 분만 늦어져도 제 심장은 롤러코스터를 탔을 겁니다. 바로 전화기를 붙들고 무슨 일 있어? 내가 뭐 서운하게 한 거 있어? 라며 그녀의 감정 쓰레기통을 자처하며 달려갔겠죠. 하지만 이젠 그냥 제 할 일을 합니다. 퇴근 후엔 약속했던 대로 헬스장으로 향해 땀을 흘리고 주말엔 미뤄뒀던 책을 읽고 제 커리어의 중요한 프로젝트에 더 깊게 파고들었죠. 물론 그녀가 다시 따뜻하게 다가오면 당연히 좋습니다. 두 팔 벌려 반갑게 맞아주죠. 하지만 그녀가 또다시 알 수 없는 이유로 멀어진다. 이젠 미친 듯이 붙잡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저에게 가장 중요한 건 그녀의 변덕스러운 온도가 아니라 결코 변하지 않는 제 자신의 중심이니까요. 내 일상, 내 목표, 내 평온함, 그것들이 내 세상의 기둥이 되어야 한다는 걸 저는 비로소 깨닫기 시작한 겁니다. 혹시 세상에서 가장 풀기 어려운 암호가 뭔지 아세요? 저는 이제 압니다. 바로 여자의 말과 행동 사이에 숨겨진 진짜 의미죠. 제가 수많은 시행착오 끝에 알게 된 가장 중요한 사실 중 하나는 여자는 절대 말로만 이야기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들은 감정으로 말하고 일정한 패턴으로 이야기하죠. 입으로는 나는 정말 진국에 정직한 사람 만나고 싶어 라고 말하면서 실제로는 자신을 살짝 흔들고 도발하는 남자에게 속수무책으로 끌립니다. 진지한 관계를 원해 라고 해놓고 막상 감정이 깊어지려고 하면 귀신같이 알아채고 갑자기 동굴 속으로 사라져버리죠. 이걸 처음 겪었을 땐 정말 머리가 터질 것 같았습니다. 너무 모순적이잖아요. 앞뒤가 하나도 안 맞으니까요. 하지만 이제는 압니다.
그게 바로 감정이라는 녀석의 본질이라는 걸요. 감정은 논리적이지 않습니다. 마치 예측할 수 없는 날씨와 같죠. 그래서 진짜 중요한 건 그 감정의 폭풍우에 함께 휩쓸려 떠내려가지 않는 겁니다.
이건 그녀가 당신을 일부러 괴롭히려고 치는 악의적인 시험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건 수백만 년 동안 진화해온 생존 본능에 가깝습니다. 새가 둥지를 짓기 전에 나뭇가지가 튼튼한지 부리로 쪼아보고 흔들어 보는 것처럼 그녀의 무의식은 끊임없이 당신을 테스트하는 겁니다. 이 남자는 과연 내가 감정적으로 흔들릴 때, 내 아이를 낳고 기를 때, 세상이 우리를 힘들게 할 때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줄 수 있는가? 그들은 말로 이 질문을 하지 않습니다. 대신 감정의 파도를 보내서 당신이라는 배가 그 파도 앞에서 어떻게 항해하는지를 지켜보는 거죠. 그리고 대부분의 남자들은 그 파도에 놀라 허둥지둥 뱃머리를 돌리거나 파도와 싸우려다 함께 전복되어 버립니다. 하지만 진짜 선장은 파도를 원망하지 않습니다. 그저 묵묵히 키를 잡고 자신의 항로를 갈 뿐이죠. 그게 바로 그녀들이 찾고 있는 숨겨진 정답입니다. 제 주변에 정말이지 연애의 돌을 튼 것 같은 친구놈이 하나 있습니다. 이름은 준호. 이 친구는 연애할 때 절대 감정적으로 먼저 무너지지 않습니다. 한 번은 그의 여자친구가 갑자기 삐져서 온갖 짜증을 내고는 일방적으로 연락을 끊어버린 적이 있었죠. 예전에 저였다면 아마 폰을 붙들고 이십사 시간 내내 안절부절 못했을 겁니다. 하지만 준호는 뭘 했는지 아세요? 그냥 평소 스케줄대로 저녁에 헬스장 가서 운동하고 밤에는 자기 사이드 프로젝트 코딩을 하더군요. 제가 답답해서 물어봤습니다. 야, 너도 속으로는 신경 쓰이지 않아? 괜찮은 척하는 거 아니야? 그랬더니 녀석이 피식 웃으면서 이러는 겁니다. 당연히 신경 쓰이지. 근데 형, 내가 여기서 하루 종일 전전긍긍한다고 상황이 바뀌는 게 있어? 없잖아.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건 딱 하나야. 그냥 내 태도를 지키는 거. 그 말을 듣는 순간 또 한 번 머리가 띵했습니다. 상상해보세요. 폭풍우가 몰아치는데 그녀가 기대고 싶은 건 함께 휩쓸려가는 조각배일까요? 아니면 묵묵히 자리를 지키는 등대일까요? 준호의 태도는 그녀에게 이런 메시지를 보내고 있었던 겁니다. 나는 네가 없어도 무너지지 않는 단단한 세상이야. 네가 감정의 폭풍을 겪을 때 언제든 돌아와 쉴 수 있는 항구 같은 곳이지. 하지만 이 항구를 움직이려고 하지 마. 바로 이겁니다. 그녀의 감정 변화에 일일이 반응하지 않음으로써 그는 역설적으로 관계의 가장 강력한 중심축, 가장 믿음직한 존재가 되어 있었던 거죠. 연애에서든 인생에서든 감정의 중심을 지키는 것이 왜 그토록 중요한지 준호는 온몸으로 제게 가르쳐주고 있었습니다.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여자친구가 갑자기 감정적으로 저를 거세게 몰아붙이기 시작했습니다. 너는 왜 항상 그렇게 무덤덤해? 내 감정은 하나도 중요하지 않은 거야? 라며 잔뜩 날이 선 말투로 쏘아붙이더군요.
불과 일 년 전에 저였다면 그 순간 바로 방어 기제가 발동했을 겁니다. 제 감정의 파도도 함께 출렁이기 시작했겠죠. 내가 뭘 잘못했는데 난 최선을 다하고 있잖아 라며 억울함을 토로하고 어떻게든 논리적으로 상황을 바로잡으려 했었을 겁니다. 마치 불이 난 곳에 기름을 붓는 것처럼 말이죠. 하지만 그땐 달랐습니다. 저는 그녀의 분노에 휩쓸리는 대신 그냥 조용히 그녀의 눈을 마주봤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 아주 차분한 목소리로 이렇게 말했죠. 네가 지금 느끼는 감정은 존중해. 하지만 나는 이런 식으로 대화하고 싶진 않아. 난 여기 있을 테니 우리 서로를 존중하면서 대화할 수 있을 때 그때 다시 얘기하자. 이 말을 들은 그녀는 순간 할 말을 잃은 듯 멈칫했습니다. 그녀의 얼굴엔 당혹감과 혼란스러움이 스쳐 지나갔죠. 왜냐하면 그런 반응은 그녀의 데이터베이스에 없는 전혀 예상 밖의 대응이었으니까요. 대부분의 남자들은 그 상황에서 같이 화를 내거나 비굴하게 사과하거나 혹은 자리를 피해 도망가 버립니다. 하지만 저는 그냥 그 자리에 폭풍의 눈처럼 고요하게 머물렀습니다. 중요한 건 이건 결코 상대를 이기려는 오만함이나 우월감에서 나오는 태도가 아니라는 겁니다. 저는 진심으로 믿습니다. 진짜 깊은 연결은 혼란과 비난 속에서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서로의 공간을 존중하는 고요함 속에서 만들어진다는 것을요. 그녀 옆에 등대처럼 굳건히 서 있는 것, 감정의 파도를 막아서는 방파제가 아니라 어떤 파도가 쳐도 길을 잃지 않도록 묵묵히 빛을 비춰주는 등대 말입니다. 남자로서 우리가 저지르는 가장 흔하고도 치명적인 실수가 뭔지 아십니까? 바로 이겨야 한다는 강박입니다. 우리는 대화를 하다가도 어느새 그걸 논쟁으로 만들고 논쟁을 전쟁터로 착각하죠. 그녀가 감정적으로 비논리적인 말을 쏟아낼 때 우리의 이성은 그 말의 허점을 찾아내 팩트라는 칼로 바로잡고 싶어 안달이 납니다. 하지만 명심하세요. 당신이 그 논리의 칼을 뽑아드는 바로 그 순간 당신은 이기는 게 아니라 이미 지고 있는 겁니다. 왜냐고요? 말싸움에서 이기려고 애쓰는 순간 당신은 관계의 주도권과 당신의 감정적 중심을 통째로 상대방에게 넘겨주는 셈이니까요. 당신은 그녀의 감정이라는 소용돌이에 함께 휘말려 이제 그녀 없이는 평온을 찾을 수 없는 상태가 되어버리는 겁니다. 당신은 논리 싸움에서는 이겼을지 몰라도 관계의 깊이와 신뢰에서는 처참하게 패배한 거죠. 한번 상상해보세요. 그녀가 감정적으로 흔들리며 당신을 공격할 때 당신은 같이 소리 지르는 대신 그냥 조용히 앉아 그녀의 눈을 바라보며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나는 너와 싸우고 싶지 않아. 내가 너에게 중요한 사람이라면 소리 지르는 대신 존중하며 대화할 준비가 되었을 때 다시 와줘.
이 말 한마디가 가진 힘을 아시나요? 이건 단순히 싸움을 피하는 소극적인 태도가 아닙니다. 오히려 내 평화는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으며 너의 일시적인 감정적 혼란이 내 세계를 무너뜨리도록 허락하지 않겠다는 가장 강력하고 단단한 선언입니다. 당신이 뭔가를 강제로 잠재운 게 아닙니다. 당신이 보여준 그 흔들리지 않는 태도, 그 고요한 중심이 그녀의 혼란을 잠재우는 가장 강력한 진정제가 되는 겁니다. 그녀 역시 본능적으로 깨닫게 되죠. 아, 이 남자는 감정의 파도에 함께 휩쓸리는 조각배가 아니라 폭풍 속에서도 길을 밝혀주는 등대 같은 사람이구나. 기억하세요. 말싸움에서의 승리는 관계에서 맛볼 수 있는 가장 달콤한 패배일 뿐입니다. 연애라는 게임에서 가장 잔인한 순간이 언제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온도차가 느껴지는 바로 그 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어제까지 불같이 뜨겁던 그녀의 카톡이 갑자기 북극처럼 차가워지고 내 모든 메시지는 읽음 확인 표시만 남긴 채 깊은 침묵 속으로 사라지는 바로 그 순간 말이죠. 예전에 저였다면 그 즉시 머릿속에서는 비상벨이 울리기 시작했을 겁니다. 내가 뭐 실수했나? 어제 내가 했던 그 농담 때문인가? 아니면 다른 남자가 생긴 건가? 온갖 불안한 생각들이 뇌를 잠식하고 결국 저는 추격 모드에 돌입했겠죠. 의미 없는 문자를 더 보내고 부재중 전화를 남기고 어떻게든 그녀의 반응을 이끌어내 내 존재감을 다시 확인받으려 발버둥쳤을 겁니다. 그게 사랑이라고 관계를 지키려는 노력이라고 착각하면서요. 하지만 그건 끔찍한 오산이었습니다. 그 추격은 사랑이 아니라 통제력을 잃은 자의 불안한 몸부림일 뿐이었죠. 그리고 여자는 귀신같이 압니다. 남자가 불안에 잠식당했다는 것을요. 그리고 그 순간 남자의 매력은 바닥으로 곤두박질 칩니다. 하지만 이제는 완전히 다릅니다. 그녀가 거리를 둔다? 좋습니다. 저는 그 에너지를 제 삶에 고스란히 쏟아붓습니다. 그녀에게 보낼 메시지를 고민하던 시간에 헬스장에 가서 스쿼트 한 세트를 더 하고 그녀의 에스엔에스를 염탐하던 시간에 미뤄뒀던 책의 다음 챕터를 읽습니다. 그녀가 당신의 우주에서 잠시 로그아웃했을 때 당신의 우주가 멈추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밝게 빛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리고 진짜 신기한 게 뭔지 아세요? 그렇게 당신이 자신의 삶에 더 깊이 몰입할수록 그녀는 혼란과 함께 미묘한 두려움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어? 내가 밀어냈는데 왜 이 남자는 흔들리지 않지? 오히려 더 멋있어지네? 이것이 바로 제가 말하는 두려움 섞인 매력의 시작입니다. 그녀가 당신을 무서워하는 게 아니라 통제할 수 없는 당신을 잃을까봐 두려워하게 되는 거죠. 당신이 그녀를 쫓는 것을 멈출 때 비로소 그녀는 당신을 돌아보기 시작합니다. 당신의 빈자리가 아니라 당신의 꽉 찬 세상을 보고 말이죠.
혹시 그런 느낌 받아본 적 있나요? 그녀와 함께 있는데 이상하게 내가 점점 작아지는 느낌. 웃기지도 않은 농담에 억지로 웃어주고 전혀 동의하지 않는 의견에 고개를 끄덕이고 단지 그 분위기를 깨기 싫어서 혹은 그녀에게 좋은 사람처럼 보이고 싶어서 말이죠. 저도 그랬습니다. 한때는 다른 사람의 인정을 갈구하느라 제 자신을 잃어버렸던 시절이 있었죠. 괜히 멋있어 보이려고 말투를 바꾸고 그녀의 관심을 끌고 싶어 하지도 않던 행동을 했습니다. 그렇게 연기를 하고 나면 결국 남는 건 지독한 공허함뿐이었습니다. 진짜 나를 봐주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외로움. 왜냐하면 애초에 제가 보여준 게 진짜 내가 아니었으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가 칭찬 한마디라도 해주면 그걸로 하루를 간신히 버텨냈습니다. 하지만 그건 진짜 존재감이 아니라 잠깐의 고통을 잊게 해주는 감정적 마약일 뿐이더군요. 그런 삶에 중독되어 있을 때 제가 정말로 했어야 했던 건 내 자신에게 허락을 내주는 것이었습니다. 더 이상 누군가 나를 인정해주길 기다리지 않아도 괜찮다는 허락, 누가 칭찬해주지 않아도 내 중심을 잃지 않아도 된다는 허락 말이죠. 그리고 두 번째로 중요한 건 바로 이겁니다. 감정적으로 단단한 남자는 검증을 바깥 세상에서 찾지 않습니다. 그는 그녀의 인정을 구걸하지 않습니다. 왜냐하고요? 그는 이미 자기 자신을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그녀가 그의 인생에 나타나기 훨씬 이전부터 말이죠. 이게 바로 그녀가 절대 통제할 수 없는 조용한 힘의 근원입니다. 대부분의 남자들은 연애 시장에 두 손을 내밀면서 이렇게 말하는 셈입니다. 제발 내가 괜찮은 사람인지 당신이 확인해주세요. 하지만 내면이 단단한 남자는 그 두 손을 주머니에 넣고 있습니다. 그는 알거든요. 외부의 그 어떤 것도 나를 정의할 수 없다는 사실을요. 내가 이 관계에 어떻게 임하고 어떻게 사랑하고 어떻게 이끌고 그리고 만약 존중이 무너졌을 때 어떻게 떠나는지 이 모든 결정의 주체가 바로 내 안에 있다는 것을요. 이 힘은 어떤 여성들에게는 굉장히 불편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가 거만해서가 아니라 이미 그 자체로 완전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완전함이라는 언어는 외부의 인정에 중독된 세상에서는 거의 아무도 구사할 줄 모르는 희귀한 언어죠. 자, 이제 이론은 충분합니다. 가장 중요한 실전 기술로 들어가 보죠. 당신의 이 새로운 중심이 어떻게 실제 대화에서 힘을 발휘하는지 아주 구체적인 상황을 그려보겠습니다. 당신이 마음에 드는 여성과 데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분위기도 괜찮고 대화도 순조롭게 흘러갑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그녀가 당신을 빤히 쳐다보며 이런 말을 툭 던집니다. 일 진짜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렇게 사는 거 좀 안 건강해 보이지 않아요? 자, 게임은 시작됐습니다. 이건 단순한 질문이 아니라 당신의 프레임을 흔들어 보려는 아주 교묘한 테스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기서 구십구 퍼센트의 남자들은 바로 말문이 막히거나 방어적으로 변합니다. 아, 네, 좀 바쁘죠. 그래도 저 나름대로 균형은 맞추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라며 구차하게 설명하거나 변명하려고 하죠. 그 순간 당신은 그녀의 프레임 안으로 완전히 끌려 들어간 겁니다. 당신의 삶의 방식을 그녀에게 허락받으려는 약한 남자가 되어버리는 거죠.
하지만 당신은 더 이상 그 게임에 말려들지 않습니다. 오히려 당신은 하던 식사를 잠시 멈추고 그녀를 보며 아주 천천히 여유 있는 미소를 짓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하죠. 저는 제 일에 자부심을 느껴요. 그리고 열정적으로 사는 건 미안해할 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딱 이 한마디만 하고 당신은 아무렇지 않게 다시 스테이크를 썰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그 테이블의 공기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녀는 어쩌면 와, 자신감 엄청나시네요 라며 살짝 비꼬듯 말할 수도 있고 혹은 그냥 웃으며 고개를 끄덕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내면에서는 이미 거대한 지각 변동이 일어났을 겁니다. 이 남자는 다르다. 누가 뭐라고 하든 자기 신념을 지키는 사람이구나. 이처럼 자신의 존재에 대해 외부의 허락을 구하지 않는 태도는 지극히 희소합니다. 그리고 희소한 것은 언제나 호기심과 동시에 약간의 두려움 섞인 매력을 불러일으키죠. 이제 당신의 자존감은 그녀의 메시지 빈도나 말투에 따라 결정되지 않습니다. 당신의 정체성은 날씨처럼 그녀의 감정에 따라 오락가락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이제 그 자체로 하나의 날씨, 하나의 계절이 되는 겁니다. 우리 사회는 어릴 때부터 우리에게 이렇게 가르칩니다. 좋은 관계를 유지하려면 적당히 맞장구 쳐라. 미움받지 않으려면 튀지 마라. 싸우기 싫으면 내 진짜 의견을 감춰라. 그래서 우리는 관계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 수많은 가면을 쓰고 연기를 하죠. 하지만 그렇게 살면 결국 당신 주변에 남게 되는 사람들은 진짜 당신을 좋아하는 게 아닙니다. 당신이 만들어낸 그 착하고 무난한 가짜 버전을 좋아할 뿐이죠. 상상해보세요. 평생 연기를 하다가 너무 지쳐서 그 가면을 벗어던졌을 때 당신 곁에 아무도 남아있지 않다면 그게 바로 진짜 지옥 같은 외로움 아닐까요? 그래서 저는 어느 순간 그 모든 연기를 멈추기로 결심했습니다. 더 이상 누군가를 위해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인 척하지 않기로 한 겁니다. 내가 진짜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설령 그것이 상대방을 조금 불편하게 만들더라도 솔직하게 말하고 다른 사람들의 눈치를 보느라 내 목소리를 죽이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정말 신기하게도 그 용기 있는 결심을 한 순간부터 세상이 완전히 다르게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제가 어떤 모임이나 방에 들어갈 때 사람들이 날 어떻게 볼까가 아니라 나는 이곳에서 얼마나 나 자신으로 존재하는가가 더 중요해졌습니다. 그렇게 되니 누가 진짜 내 사람인지 너무나 명확하게 보이기 시작하더군요. 가면이 아니라 제 본질에 반응하는 사람들만 자연스럽게 곁에 남게 된 겁니다. 그때부터 게임의 룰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그녀 역시 깨닫기 시작하죠. 더 이상 수치심을 자극해서 당신을 변화시키려는 시도가 통하지 않고 당신을 방어적으로 만들려고 도발해도 당신이 반응하지 않으며 달콤한 칭찬으로 당신을 조종하려 해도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을요. 왜냐하면 당신은 이미 그 모든 내면의 숙제를 다 끝냈기 때문입니다. 한밤중에 홀로 거울을 보며 던졌던 그 수많은 질문들. 나는 지금 누구인가? 내가 진짜 원하는 것은 무엇인가? 이 관계 안에서 나는 나 자신을 잃고 있는 건 아닐까? 그 모든 질문에 대한 답을 스스로 찾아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대답이 당신 안에서 단단하게 뿌리내렸을 때 외부에서 불어오는 그 어떤 감정의 테스트나 눈치 싸움도 이제는 그저 당신의 발목을 간지리는 작은 파도처럼 느껴질 뿐입니다. 한때는 저도 관계의 끝을 마주하는 것이 죽기보다 두려웠습니다. 무시를 당하고 내 감정이 존중받지 못하는 순간에도 그래도 사랑하니까 라는 말로 모든 것을 합리화하며 버텼습니다. 하지만 그건 사랑이 아니라 나 자신을 천천히 갉아먹는 자기 학대였죠. 내가 나를 지켜야 할 순간마다 이번 한 번만 이라고 속삭이며 무너져 내리고 있었던 겁니다. 이제는 압니다. 진짜 사랑은 그렇게까지 피를 흘리며 증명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걸요. 그래서 저는 질문을 바꾸었습니다. 어떻게 해야 이 관계를 고칠 수 있을까가 아니라 이 관계는 여전히 우리 둘 모두에게 건강한가 로 말이죠. 그리고 그 대답이 아니요라면 이제 저는 더 이상 억지로 그 자리에 머물지 않습니다. 아직 사랑하는 감정이 남아있더라도 말입니다. 왜냐하면 사랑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걸 뼈저리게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거기엔 반드시 서로에 대한 존중과 안전한 감정의 공간이 필요합니다. 이런 명확함을 가진 남자는 흔하지 않습니다. 대부분은 끝맺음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오지 않을 연락을 기다리며 자신의 삶을 낭비하죠. 하지만 감정적으로 성숙한 남자는 더 이상 그런 무의미한 게임에 자신의 에너지를 소모하지 않습니다. 내가 나 자신임을 증명해야만 머무를 수 있는 공간이라면 그곳은 더 이상 내가 있어야 할 곳이 아님을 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조용히 떠납니다. 문을 쾅 닫지도 않고 분노의 메시지를 보내지도 않습니다. 그저 조용한 걸음으로.
하지만 그 발걸음에는 세상 그 어떤 외침보다 더 큰 울림이 담겨 있습니다. 눈물로 매달리지도 않았고 분노로 공격하지도 않았기에 그 평온함이 오히려 상대방에게는 가장 아픈 반응이 될 겁니다. 그리고 이런 남자를 잃고 나서야 그녀는 비로소 깨닫게 되겠죠. 자신이 무엇을 놓쳤는지를. 혹시 지금 당신이 떠나야 할 때임을 알면서도 머뭇거리고 있다면 기억하세요. 진짜 약한 것은 나를 죽이는 관계에 계속 남아있는 것이고, 진짜 강한 것은 여기까지라고 말하고 자신의 길을 갈 수 있는 용기입니다.
그리고 그 결단은 단순히 연애 하나를 끝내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삶 전체를 바꾸는 위대한 첫걸음이 될 겁니다. 당신이 더 이상 누군가의 선택을 기다리는 사람이 아니라 스스로를 선택하는 관계의 진정한 주인이 되는 순간이니까요. 우리 대부분은 사랑에 대해 잘못 배워왔습니다. 사랑은 무조건적인 희생이고 끝없는 노력이며 때로는 고통을 감내하는 것이 미덕이라고 말이죠. 저 역시 그 말을 굳게 믿었습니다. 내가 더 많이 참고 더 많이 노력하고 더 많이 맞춰줄수록 내 사랑의 깊이가 증명된다고 착각했죠. 하지만 그건 사랑이 아니라 감정적 소모전일 뿐이었습니다. 한쪽이 계속해서 자신을 깎아내야만 유지되는 관계는 결국 둘 다를 공허하게 만들 뿐입니다. 그래서 저는 어느 날부터 제 사전에 있던 사랑이라는 단어의 정의를 완전히 새로 썼습니다. 이제 저에게 사랑은 희생이나 노력이 아닙니다. 바로 함께하는 성장입니다. 이 관계가 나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어주는가? 나는 이 사람 옆에서 위축되지 않고 온전한 나 자신으로 존재할 수 있는가? 우리의 만남이 서로의 세계를 더 넓혀주고 있는가? 이 질문들이야말로 관계의 건강함을 측정하는 유일한 척도입니다. 생각해보세요. 당신이 계속해서 져주고 당신의 기준을 포기하고 당신의 목소리를 낮춰야만 유지되는 관계가 과연 당신을 행복하게 만들 수 있을까요? 그건 사랑이 아니라 서서히 당신의 영혼을 잠식하는 감옥일 뿐입니다. 이제 저는 누군가를 만날 때 내가 이 사람을 얼마나 좋아하는가만큼이나 나는 이 사람과 함께 있을 때 나 자신을 얼마나 좋아하는가를 중요하게 봅니다. 그리고 만약 후자의 답이 부정적이라면 저는 미련 없이 그 관계를 떠납니다. 이건 이기적인 게 아닙니다. 오히려 나 자신과 그리고 미래에 만날 진짜 내 사람에 대한 가장 깊은 존중의 표현이죠. 당신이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은 희생하는 당신이 아니라 온전히 성장하는 당신 자신이니까요. 만약 당신도 돌아오지 않는 마음을 붙잡고 의미 없는 반복 속에서 언젠가는 달라지겠지라는 희망만으로 하루하루를 버텨본 적이 있다면 그게 얼마나 영혼을 갉아먹는 고통인지 누구보다 잘 알 겁니다. 저도 그랬으니까요. 하지만 이제 저는 압니다. 그 관계 속에서 나를 잃어가는 것보다 더 큰 비극은 없다는 것을요. 그리고 그 끔찍한 고통의 터널을 지나온 지금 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사랑 때문에 내 자신을 잃었던 과거의 저는 이제 없습니다. 상대방의 인정에 목매지 않고 내 중심을 지키며 사랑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스토아 철학, 즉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스스로 중심을 잡는 힘이야말로 남자가 가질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라는 것을 온몸으로 깨달았죠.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보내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마음이 아팠고 가슴 한편이 시렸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마음속의 후회는 단 한 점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제 길을 갔고 제 진실을 살았으며 제 영혼까지 온전한 상태로 그 자리를 떠났기 때문입니다. 그게 진짜 자유입니다. 그리고 이 자유가 바로 당신을, 당신의 이야기를 전설로 만드는 첫걸음입니다. 저는 이 모든 경험과 깨달음을 바탕으로 지금 이 순간에도 저와 같은 고통을 겪고 있을 남자들을 위한 가장 강력한 연애 가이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수천 년의 세월 동안 변치 않는 스토아 철학의 원칙들로 빚어낸 궁극의 blueprint입니다. 어떻게 하면 무너진 자기 자신을 완벽하게 회복하고 여자에게 진정한 존경을 얻어내며 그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관계를 만들 수 있는지 그 모든 비밀을 이 가이드에 담았습니다. 감정지능을 최고 수준으로 끌어올리는 법, 평화를 당신의 가장 강력한 무기로 삼는 법, 그리고 명료함을 당신의 인생 나침반으로 만드는 법까지 전부 말입니다. 만약 당신도 이제 더 이상 누군가에게 휘둘리는 삶이 아닌 세상이 존중하고 무엇보다 당신 스스로가 존중하는 그런 남자가 되고 싶다면 이 가이드를 절대 놓치지 마십시오. 당신의 사랑, 리더십, 그리고 삶 전체를 완전히 바꿔놓을 유일한 기회가 될 테니까요. 지금 바로 댓글에 blueprint라고 남겨주세요. 가이드가 완성되는 즉시 가장 먼저 당신에게 개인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당신처럼 변화가 필요한 친구에게 공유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알림 설정은 필수입니다. 당신의 미래를 새롭게 정의할 무언가가 지금 당신을 찾아오고 있으니까요.